5번 텍스트 콘텐츠의 명도 대비. 텍스트 콘텐츠와 배경 간의 명도 대비는 4.5대 1 이상이어야 한다. 여기 있는 텍스트를 예로 들어 설명하면 현재 텍스트 색이 검정색이고 배경은 흰색이죠. 즉 이 텍스트 색과 텍스트의 배경 간의 명도 대비가 4.5대 1 이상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저희 부모님께서 컴퓨터를 사용하시는데 요즘 노안이 왔다면서 글씨가 잘 안 보인다고 하시더라고요. 페이지 글씨가 작아도 알아보기 힘들지만 명도 대비가 낮아도 가독성이 떨어져서 내용을 인식하기 어렵습니다. 노안, 저시력, 색약, 색맹 등의 사용자들도 불편함이 없도록 콘텐츠를 제공해야 합니다. 비장애인들도 명도 대비가 높다면 더 잘 인식할 수 있겠죠? 페이지에 존재하는 모든 텍스트에 대해 명도 대비를 준수해야 하는 것은 물론이고 이렇게 텍스트가 이미지로 된 경우에도 명도 대비를 준수해야 합니다. 명도 대비를 측정하는 프로그램은 이와 같은데요. 접근성 진단 부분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예시의 텍스트 이미지는 명도 대비가 2.6으로 오류이므로 4.5대 1 이상이 되도록 구현해야 합니다. 텍스트뿐만 아니라 의미 있는 이미지의 경우에도 이미지를 인식할 수 있도록 명도 대비를 준수해야 합니다. 이런 웹페이지를 본다고 가정했을 때 의미 있는 좌우 버튼, 텍스트, 이미지에 있는 텍스트 등의 명도 대비가 모두 준수되어야 합니다. 다만 로고, 장식 목적의 콘텐츠, 마우스나 키보드를 활용하여 초점을 받았을 때 명도 대비가 커지는 콘텐츠 등은 예외로 합니다. 명도 대비가 4.5대 1 이상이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확대가 가능한 브라우저에서는 최소 3대 1 이상이면 준수입니다. 대부분의 브라우저가 확대가 가능하기 때문에 최소 3대 1 이상으로 지켜주시면 되는데요. 그래도 명도 대비가 높을수록 가독성이 높겠죠? 여기까지 5번 텍스트 콘텐츠의 명도 대비에 대한 사례들을 살펴보았습니다. 다음은 6번 자동재생 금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